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수수 버터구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초당 옥수수로 한 2개 준비했고요. 버터 1개, 다음에 옥수수 꼬지 나무젓가락으로 좀 준비했어요. 마요네즈 한 큰술 써볼 거고요. 설탕 한 큰술 써볼 거고요. 파마산 치즈가루, 파슬리가루 필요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옥수수를 반으로 뚝 잘라 주실게요. 옥수수가 딱딱하니까 항상 이제 녹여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자, 팬에 버터를 녹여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여기에 한 큰술 정도 넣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마요네즈를 딱 녹여 주시고요. 이제 너무 센 불에 하시면은 옥수수가 탈 수 있으니까요. 조금 중간불 정도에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불 정도에 살짝살짝 버터를 입혀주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주시면서 버터랑 마요네즈를 잘 묻혀주세요. 버터만 가지고 하셔도 맛이 있고요. 마요네즈를 하면 조금 더 고소한 맛이 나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적당히 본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겁니다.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거기에 이제 설탕만 탁 뿌려주면 그대로 우리 휴게소에서 먹는 버터구이, 옥수수, 마약 옥수수 뭐 이런 거 완성이 되거든요. 자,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마지막으로 설탕을 살살살살 뿌려주실게요. 설탕을 앞뒤로 다 뿌려주실게요. 설탕, 설탕. 이렇게 하면 완성이죠. 설탕이 살짝만 녹을 때까지만 조금 더 하고 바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릇에 담으셔서 파슬리 가루 톡톡톡톡 뿌려주시면 예쁘게 완성할 수 있어요. 이렇게 치즈가루는 반만 뿌려볼게요. 축축축축축. 지금 제가 살짝 맛을 봤는데 아주 고소하고 달달하니 맛있거든요. 그래서 치즈는 기호에 따라서 반만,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는 좀 예쁘게 전부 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아주 옥수수의 노란 색깔이 버터가 입혀지면서 갈색으로 아주 맛있게 익었죠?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됐어요.
아주 달달하니 맛있네요. 초당 순두부란다. 초당 옥수수는 이렇게 톡톡 터지는 맛이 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쓴 옥수수는 그냥 우리 찰 옥수수 말고 초당 옥수수를 가지고 한번 써봤거든요. 아주 달달하고 고소하고 버터의 향이 옥수수에 잘 입혀져서 아주 맛있네요. 휴게소 감성으로 이렇게 꽂아서 하려고 하다가 좀 뜨거워서 그냥 못 꽂았는데 이젠 다 식어가지고 그냥 장갑 낀 채로 먹고 있습니다. 아주 달달하니 맛있네요. 설탕이나 이런 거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아주 충분히 한번 맛을 드셔보시고 더 뿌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옥수수 버터구이 휴게소 감성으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